안녕하세요. 이민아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칠월 구일에 열리는 K리그 오후 열여덟 시 삼십 분 성남에프씨 대 김포에프씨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스포츠에 백 퍼센트 적중률은 없지만 백 퍼센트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사천삼백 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먼저 성남에프씨 대 김포에프씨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성남에프씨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성남에프씨는 오 승 육 무 칠 패의 성적으로 현재 십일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김포에프씨는 칠 승 칠 무 삼 패의 성적으로 현재 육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성남에프씨는 현재 K리그 이 부 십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홈 경기에서는 삼 승 이 무 사 패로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십이 득점 십삼 실점으로 승격을 바라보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최근 청주를 만나 영 대 영으로 비기며 사 연패에서 탈출했습니다. 심동훈이 시즌 아웃된 것이 뼈아프지만 다른 부상자는 없습니다. 김포에프씨는 현재 K리그 이 부 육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괜찮은 성적이기는 하나 요즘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다섯 경기를 치르면서 리그 무승 행진이 이 무 삼 패로 늘어났습니다. 선두권과의 승점 차이도 오, 육 점으로 벌어졌습니다. 이번 시즌 원정 경기를 치르면서 오 승 이 무 일 패 십 득점 오 실점으로 괜찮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주닝요와 이강현이 부상으로 이탈한 상황입니다. 이번 시즌 첫 리그 맞대결 당시에 양팀이 영 대 영으로 비겼습니다. 홈팀이었던 김포에프씨가 더 우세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올해 시즌 공격력이 그리 인상적이지 않았던 두 팀의 특성이 그대로 드러난 경기였습니다. 요즘 흐름을 보면 이번 경기에서도 별반 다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성남에프씨의 홈 강세도 기세가 많이 누그러졌고 김포에프씨 역시 좀채 경기력을 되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저득점이 예상되며 무승부가 나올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국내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확실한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고배당 적중, 한 폴락, 두 폴락, 세 폴락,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저 이민아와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재테크 강의. 저희 가족방에는 사천삼백 명의 대규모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칠십 퍼센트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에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